뭐야? 아니 스볼로마 뭐예요? 날 쳐? 나를 쳐? 나를 쳐? 어. 워윅 모르면 뒤져 뒤져 뒤져.
First Blood.
취야! 꺼져. 또 어디가 뒤졌어? 이래솔길이야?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한다 잘해. 어?
더블 킬.
아주 좋아. 이 대 삼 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죽여줘야지.
더블 킬.
그렇지. 뭐 따봉 치고 있어. 아니 top에 이런 챔프 나오면 얼마나 thank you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오늘 나도 폼 안 좋고 팀운도 안 좋고 지금 쌍으로 와갖고 지금 연패 개 조지겠네. 얘는 뭐 혼자 씨에스 먹는데 마나 다 쓰냐? 뭐하냐? 툭툭 투 잽 갈겨주고. 아 이거 왜 맞았어? 아 이거 자꾸 육 레벨 찍고 형 큐. 아, 한 대만. 아 씨발!
적의
아니 평타가 한 대 안 나갔어 왜? 아 오늘 정말 최악이다. 와. 아!
입니다.
아 정말 최악이다. 씨. 그냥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나이스. 넌 뒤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근데 라인 많이 태워서 이득이긴 해. 야 좆됐다. 야야 야 좆됐다 좆됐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한번 버텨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컷.
아군이 당했습니다.
교환? 살았어? 저게 사냐? 방심할 때 얘 한번 조져보자. 방심 안 하네. 어 방심 방심. go go go. 와와와와 와 오케이. 침착하게. 오케이 오케이. 전멸까지. 어 되나 되나 되나? 아 아이씨. 아 너 어디 갔냐 이놈. 아 사이온 로밍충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내절해라 내절. 어 그렇지. 이 멍청한 놈. 니가 다 죽였어 니가.
제압되었습니다.
니가 다 죽였어 이 멍청한 놈아.
제압되었습니다.
일로와 너도 돼.
학살 중입니다.
니가 다 죽였어, 니가! 한 방에 존내 컸다. 내 캐리가 떴죠? 실수할 수 있어. <laughs> 일로와. 일로와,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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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적을
니가 다 죽였다고, 니가, 니가, 어? 넌 못 도망간다. 뒤져. 야. 야야야. 아씨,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잠깐만. 잠깐만, 누가 안 오지? 탈리아 죽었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도망가! 야, 발동! 야! 야! <laughs> 야! 야, 아래 누구냐? 야, 뒤집 뻔했다. 와. 야, 발동돼서 살았다. 십사 분 전에 야무지게 개 뜯었다, 이거. 어? 어, 화났구나. 아니, 뒤질래요? 아, 왜 그러세요? 야, 아, 왜 그러세요? 라칸 오기 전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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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아. 야, 조져, 내가 공 다 뺐잖아. 때려, 이제, 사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사일아, 궁 못 맞춰, 어떻게 그거.
더블 당했습니다.
아, 면상구 못 맞춘 거 개반데?
이 파괴되었습니다.
한 턴 더 쓴 거야? 턴을 얼마나 쳤어 대는 거야, 이 새끼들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식당이를 몰라. 이걸로 확 비볐다. 나도 한 턴만 더 써도 되나? 한 턴만 더 쓸게. 한 턴만 더 쓸게. 어? 아, 제발, 제발. 나이스. 턴을 몰라? 어떻게 턴을 몰라? 사실 이거 롤도 턴제 게임이야. 서로 계속 턴을 주고받는 게임이라고, 이것도. 이제 아래 싸움 나잖아. 이러면 직감이 안 돼. 얘가 텔을 쓸 수도 있거든. 어? 텔 봐봐, 그치? 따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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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못 눌렀어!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따라가면 다 잡는 건데. 아유. 아, 맞아. 아, 이거 따라가면 진짜 다 잡을 건데, 내가. 아, 오랜만에 이거 텔 따라가는 거라 타이밍 못 쳤네. 근데 이대로 끝나면 이득이긴 해. bottom 밀고. 근데 이득이긴 이득이죠? 개이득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얘네 뭔가 씨씨가 많잖아. 이럴 때 이제 스테락으로 이제 그 강인함을 더 채워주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씨씨 맞네. 어, 스테락 가고 여기서 그 뭐야 위덴까지 가도 좋을 듯?
좀만 버텨봐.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설쳤다. 이거 이거 우리 터, 야, 다 잡아, 다 잡아. 다 뒤졌어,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옆구리, 옆구리 치기로? 그렇지, 잡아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좋은데요? 아니, 쟤 왜 내절을 해?
제압되었습니다. 성중
아, 얘도 거드라딜로 안 좋은 거. 어, 죽었다. 그렇지! 강인함 올려주고, 여기서 이제 위덴으로 강인함을 더 올려주는 거야. 아니, 요 템털이 나쁘지 않은 거 같아. 이렇게 딜로 가는 거. 은근히 몸 단단하면서 데미지도 세서. 사실 워윅은 체력 삼천만 넘으면 되거든? 야, 좋아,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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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겼죠, 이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 아! 아, 저거를 또. 아씨. 말리지 마. 지금 풀발 상태야, 어? 이거를 목줄을 채우네. 야, mid go. Go go go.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가, 너네 바로 가. 나 혼자 가면 돼. 나 빨라, 나 빨라. 좋군요. 아, 이렇게 가고 여기서 가행 가면 되겠네. 그러면 all 공템이 붙어있네? 캐리를 은근히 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아, 너 뭐하냐니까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적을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냐니까요. 들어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오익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들아, 거들아! 거들아! 아! 아, 방어막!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방어 눌렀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얘도? 아, 내 피를 못 봤네. 이 탈리아 피만 봤다. 잡아줬잖아, 그래도 탈리아. 어? 아, 이 가인이 초시계가 사라지니까, 이거. 지금 내가 방템이 일도 없구나. 마방은 있는데. 사양만 먹으면 질 수가 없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누구한테 박냐? 아!
적을
죽어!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갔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딜 도망가니? 어딜 도망가냐고. 일로와.
트리플 킬.
어딜 도망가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없어, 얘들아. 사양 먹어. 아니, 이거 오십 원 기다려야 돼? 아, 이거 돈 놓쳐갖고, 씨. 아직 싸우면 안 돼! 야, 싸우면 안 돼! 나 여기 있어! 아, 붕신들아! 아, 말을 안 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말 존내 안 듣네, 진짜. 아, 이 다따기 새끼들, 진짜. 어? 가자! 와봐, 와봐. 좀 피 깎이라고 해, 일단 바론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컷!
Double kill. Double kill.
보여주잖아. 어? 뚜루루루루루루. 이게 풀테오익이다. 아, 이렇게 했는데 지면 이게 말이 안 되지. 그치? 다 같이 미드 가자. 빨라 와. 에? 나한테 궁을 써? 뭐야 이게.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이기야!
파괴했습니다.
캐리! 아, 오지게 잘했다 이번 판. 뭐야, 유튜버야? 다 잘했어. 야, 왜 하나냐 근데? 근데 왜 하나냐고. 아, 오랜만에 네 개 받나 싶더만 하나밖에 안 주냐. 누가 줬어? 야, 이걸 릴리아 준다고? <laughs> 아니, 릴리아도 잘하긴 했는데 네 개 각이지 이거.